안녕하십니까, 폴리픽 뉴스 폴리 앵커입니다. 24일 mbc 뉴스 보도자료입니다. 오늘부터 이틀간 김민석 검증, 날선 공방, 김민석 처가에서 생활비 지원이라는 헤드라인인데요. 24일 금일 이재명 정부의 첫 국무총리 인사청문회가 이뤄졌고 청문회장에서 김민석 후보자의 재산 증식 의혹을 두고 여야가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 김 후보자는 처가에서 생활비를 지원받은 사실을 공개하며 사회 통념을 넘는 금액은 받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증인 없이 시작된 인사청문회, 자료 제출 협조 여부를 놓고 시작부터 여야가 맞붙었습니다. 제출받지 못한 자료가 전체 자료의 73.3%에 달합니다.
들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먼저 증인 참고인 채택과 관련한 문제입니다. 공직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에서는 증인 참고인을 채택하여 출석해야 하고 신문하는 과정을 통해서 후보자 검증의 실효성을 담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2000년 인사청문회 제도가 도입된 이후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가 19차례 실시되었지만 이번 청문회와 같이 증인 참고인 채택이 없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번 청문회에서는 증인 참고인을 채택하지 못하여 후보자 검증에 미흡함이 있지는 않을지 우려가 됩니다. 또한 자료 제출 요청에 대해서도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1차 회의에서 이 위원장은 우리 인사청문 특별위원회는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위하여 청문 일정을 다소 촉박하게 잡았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 후보자 및 자료 제출 대상 기관은 청문위원님의 자료 요구에 충실히 임해 주실 것, 내실 있는 청문회를 위하여 적극적으로 개인정보 제공 동의를 해 주실 것, 부득이 위원님들의 자료 요구에 답변을 하지 못할 사정이 있는 경우 위원장에게 직접 서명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우리 위원회의 자료 요구 중 개인정보 제공 미동의로 제출받지 못하거나 일부만 제출한 경우 후보자가 청문회에서 답변하겠다는 이유 등으로 제출받지 못한 자료가 전체 자료의 73.3%에 달합니다. 대표적으로 후보자의 수입 지출에 관한 구체적인 내역, 후보자 자녀에 대한 외화 송금 내역 등은 후보자의 청렴성, 도덕성 부분을 소명할 핵심적인 사항임에도 불구하고 제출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특별위원회의 진심이 제대로 전해지지 않은 것 같아서 위원장으로서 심심한 유감을 표합니다.
의원장으로서 심심한 유감을 표한다고 국민의힘 이종배 위원장이 말했습니다. 김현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여당의 일방적인 책임인 것으로 몰고 가는 부분에 대해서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위원장님이 회의 진행을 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청문회가 시작되고 국민의힘은 지난 5년간 김민석 후보자의 수입보다 지출이 많았다는 의혹을 집중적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은 최근 5년간 5억을 벌었는데 지출이 13억 정도 되다 보니까 사실 그 갭이 일반 국민들로서는 느끼기에 너무 큰 갭이다라고 말했고, 민주당은 자녀의 학생기록부, 전 배우자 관련 자료까지 요구하는 야당의 공세가 무리하다고 맞섰습니다.
채현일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후보자의 가족과 또 그 속에 있는 상처를 인정 없이 파헤치고 정확하지 않은 사실관계로 진위를 호도하고 때로는 음해하는 부분이 안타깝다라고 말했으며 오늘 청문회 자리에서 김 후보자는 아내가 친정에서 2억 원가량의 생활비를 지원받았다는 사실을 새롭게 공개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는 아내가 생활비가 부족해서 그때그때 혹은 200, 300씩 이렇게 손을 벌려서 도움을 받은 것들이 있다며 말했는데요. 야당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 10년간 5천만 원 이상의 금액부터는 증여 기록이 있다면 그것은 과세 대상인데 관련 세금 납부한 기록이 하나도 없다며 지적했습니다. 김 후보자의 병역 면제를 언급하는 과정에서는 자신의 병역 문제가 언급된 주진우 청문의원이 발끈하기도 했습니다. 박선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어떤 분은 급성 간염으로 군대 면제받고 이런 분도 있지 않느냐라고 간접적으로 주진우 의원의 병역 문제를 언급하자 주진우 의원은 사과해야 할 사안이라며 타인의 질병에 대해 아무리 국회의 품격이 떨어져도 그런 발언은 하면 안 되는 것 아니냐 말했습니다. 또 내년 서울시장 출마 여부에 대해 김 후보자는 총리직이 정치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전력 투구하겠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또 인수위원회 없이 출범한 정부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며 정치권의 협조를 강조했습니다. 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내일도 이어집니다. 이상 폴리픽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